제삼 화 도시질병 시협회 남부지부. 누군가의 덕분에 지부장의 자리를 지켰다고 하는 셀마. 그 대가로 의뢰를 받게 됐는데 하나협회가 도시질병으로 지정한 도서관도 그 의뢰에 포함되어 있었죠.
롤랑?
처음으로 롤랑이라는 이름을 부르는 엔젤라. 그에 당황해하며 이름을 불러준 건 가족 이외에 처음이라며 가족 이야기를 해줍니다. 아내가 있었으며 그 아내는 꽤 높은 등급의 해결사였다는 것. 롤랑이 친구의 부름을 받고 아내에게 허락받고 파견을 갔다 왔는데 갔다 와보니 큰 사고가 나 있었고 아내와 아이를 모두 잃었던 것이었죠. 어쨌든 이름을 불러준 것에 대해 여기 와서 세 번째로 놀랐던 일이라고 하며 하나는 생각보다 일이 잘 맞았다는 것, 나머지 하나는 나중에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첫 번째 초대장, 사육제.
청소부의 맛은 식사하면 할수록 늘 새로워요.
늘 새롭게 역겨운 맛이죠. 이렇게 더러운 맛이 다양한지 몰랐어요.
앞으로 일주일은 더 청소부만 먹어야 해요.
해결사든 청소부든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실을 뽑아내는 녀석들입니다. 검지의 전령인 얀.
안녕하세요, 사육제 여러분.
남자였어요? 왜죠? 검지로부터 새로운 지령을 전해줍니다. 도서관으로 가라는 지령이었죠. 도서관으로 가면 실을 뽑아낼 수 있냐 하지만 지령을 따르지 않으면 대행자들이 찾아올 거라 합니다. 그 와중에 엄지사내의 흑운회가 사육제가 뽑아낸 원단을 가지러 옵니다. 서로 다른 조직이었던 얀과 마주했지만 전령이라 해도 검지의 직속, 상대하기 힘들 것이라 판단하여 제 갈 길 가기로 합니다. 사육제가 뽑아낸 그 원단은 단순한 천 쪼가리가 아니라 강화시술에 버금가는 정도로 몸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돈이 많아도 못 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도서관이 손가락으로부터 지령이 떨어지지 않게끔 기도하자 하죠. 손가락은 뒷골목을 주무르는 다섯 개의 거대 조직으로 날개에 버금가는 힘과 영향력을 지녔습니다. 또한 지령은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 것이기도 했죠. 도서관으로 들어온 사육제, 새로운 실을 뽑을 수 있을 것 같다며 기대합니다. 엔젤라도 먹으면 푸른빛의 예쁜 실이 나올 거라고도 하죠. 근데 청소부보다 맛이 없을 것 같아요? 인사가 짧아요? 성의가 없어요? 사라졌어요? 아무튼 도서관에 입장한 사육제는 좋은 책이 됐어요?
힘들었어요? 지쳤어요? 쉬고 싶어요? 배고파요? 나가고 싶어요?
잘리고 싶어요? 뼈가 녹아요. 살이 터져요? 죽지는 않아요.
롤랑은 이제 손가락 중 하나하고 부딪힐 것 같다고 합니다. 이어서 흑운회, 엘사 둥지 아파트 내부. 아까 사육제에게서 원단을 받아갔던 사유입니다. 둥지에 있던 거주민들이 흑운회와 대화하고 있습니다. 날개가 무너지자 멋대로 쳐들어와서 지켜주겠다며 보호비를 요청했던 것이었고 이제는 낼 돈이 없어진 것이었죠. 눈과 팔, 집문서를 내고 쫓겨나게 됩니다. 엄지에게 상납하러 가는 길, 엘사 둥지 상황에 대해 얘기하는데 엄지와 검지가 한 곳에 항쟁하게 된 점, 녹슨 사슬들도 문제없고 검기 녀석들도 자주 피를 본다고 합니다. 아지트로 돌아왔는데 누군가에게 공격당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타냐, 늑대의 시간이라 불린다는 녀석인 것 같다고 합니다.
안녕들 한가?
어머, 개가 아니라 늑대였나요?
신경을 긁는 사요. 여기에 다 해도 백 마리쯤 되는 인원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 얘기합니다. 그리고 진짜 아무것도 아니게 되었죠.
아, 약해 빠졌구만.
원하는 게 무엇이죠?
돈도 많이 갖고 싶고 둥지에서 살아보고 싶고 음악 한번 해보고 싶다고 합니다. 또한 사육제에서 받은 그 누오브 원단을 달라고 하죠. 이 원단은 엄지를 위한 것, 엄지를 적으로 대하겠냐고 하니 다 부셔버리겠다며 대장이 관심을 보이니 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서관으로 가보라 합니다. 이유를 묻자 대장, 지휘자 나리가 음악을 하려면 이곳에 있는 엄지, 검지를 처리하라 임무를 받았던 거죠. 도서관도 도와주고 아무튼 가보라고 합니다. 안 가도 여기서 죽고 책을 못 구해와도 죽는다 하죠. 알바끼라고 엘사가 무너진 지금 둥지의 땅을 선점하려고 각 세력들이 싸우는 과정에서 둥지는 뒷골목처럼 환경이 바뀌게 되고 날개가 언제까지고 공석이지는 않기 때문에 새로운 날개한테 선점한 구역을 되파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날개가 해결사나 다른 조직을 고용해서 힘으로 몰아낼 수도 있는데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입니다. 때문에 원래 살고 있던 깃털들은 안전에 보장받지 못하고 알아서 살아야 합니다. 해결사를 고용하든 뒷골목으로 쫓기든 다른 날개로 가든. 그리고 저 멍멍이는 뒤틀림 같아 보인다고 합니다. 강제적으로 입장한 흑운회.
저 개대가리는 도대체 어디서 솟은 놈이야?
이제서야 분노를 폭발하는 사요. 돌아가면 뜨끈한 목욕탕이나 가자는 양, 동의하는 사요, 술을 사겠다는 긴. 어쨌든 사육제의 책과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의 책을 찾으러 입장하게 되고 그 개대가리를 운운하며 책이 되고 맙니다. 앞으로 둥지를 탐내는 녀석들이 더 많이 나올 거라 하는 롤랑, 엄지와 검지, 그 개대가리가 속해 있다는 집단, 손가락들에게 저렇게 당당히 말을 할 수 있는 정도면 약한 녀석들은 아닌 것 같고 큰 조직뿐만이 아니라 아래 조직이라도 이 항쟁에 안 끼어들 이유가 없다 합니다. 하지만 엔젤라는 결과만 좋으면 만족한다고 하죠.